네, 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차량입니다. 바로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 2.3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검정 색상이고요. 보기만 해도 아주 묵직하죠. 네, 오늘 또 의도치 않게 저도 또 블랙으로 깔맞춤을 했네요. 네, 어찌됐든 네, 우리나라 차로는 이제 동급으로 모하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주 크기가 웅장합니다. 네, 굉장히 공간이 넓기 때문에 또 패밀리카로도 굉장히 인기가 좋은 차량이고요. 뭐 차박용, 캠핑용으로도 정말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량 전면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펙은 간단히 옆에 화면에 띄워드릴 거고요. 네, 이 차량 포드의 익스플로러 2.3의 AWD 리미티드 모델 되겠습니다. 리미티드 한 가지 트림만 있고요. 네, 1인 신조의 법인 대표님께서 타시던 차량입니다. 네, 2.3 에코부스터 엔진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부드러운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고요. 네, 지금까지 주행 거리는 14만 킬로 운행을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. 키로수 대비 또 연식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약간의 스크래치나 이런 거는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잠깐 주행을 해봤는데 네, 굉장히 부드러운 주행을 할 수 있었었고요. 지금 이 차량 연비는 8에서 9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히 트렁크 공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트렁크 전동 트렁크 되어 있고요. 지금 시트 3열 이렇게 펴놨는데요. 네, 요 버튼으로 완전히 접을 수도 있고 또 요렇게 네, 요렇게 완전히 눕힐 수도 있고 네, 요렇게 하면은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겠고요. 앞에 2열은 또 접을 수 있기 때문에 캠핑용으로 차박용으로 굉장히 널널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네, 요거 요렇게 다시 버튼 누르시면 다시 또 접히고요. 3열로 쓰실 수 있고요. 애들도 충분히 탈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버튼 누르면 요렇게 시트 올라오고요. 그리고 옆에 3열 부분도 요렇게 컵홀드가 다 되어 있습니다. 네, 요렇게 트렁크 공간 봤고요. 굉장히 버튼이 있어서 좀 더 편리한 것 같습니다. 외관 타이어 tread가 거의 60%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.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. 앞에 tread는 많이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. 요거는 저희가 중고 타이어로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치가 커서 금액대가 좀 나갈 것 같은데요. 저희가 요거는 앞에 거는 책임지고 갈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스크래치나 요 본넷 부분에 보면 약간 터치감도 살짝 있긴 한데요. 요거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안에 들어가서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스마트 버튼 되어 있고요. 키도 지금 요렇게 두 개 잘 보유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또 시큐리티 코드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네, 잠금 버튼이랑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. 접이식 사이드미러 이렇게 잘 작동이 되어 있고요. 도어 트림 쪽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저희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전동 시트 운전석 적용되어 있습니다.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1열 운전석이랑 또 조수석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. 네, 컵 홀더랑 또 그리고 주행 모드. 네, 스티어링 휠 상태도 지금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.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. 네, 이 차량 핸들 열선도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에어컨이나 히터는 지금 잘 나오는 모습 제가 확인을 다 했고요. 네, 통풍이라던가 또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네, 전반적으로 대시보드 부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. 네, 조수석 도어 트림에도 잠금 버튼이 다 되어 있습니다. 대시보드 부분 깔끔하고요. 그리고 이 차량 썬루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썬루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뒤쪽에는 이렇게 개방은 안 되고 이렇게 유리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1열 봤고요. 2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열 도어 트림 쪽도 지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. 시트 상태 그리고 사이드 스텝도 적용되어 있습니다. 네, 2열 시트 상태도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. 네, 여기 뒷부분의 가죽 부분이라던가 스크래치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. 네, 코일 매트 이렇게 깔아주셨습니다. 네, 뒷자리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3단으로 조절 가능하고요. 네, 에어컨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전반적으로 포드 실내 공간 또 썬루프까지 봤고요. 정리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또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 만나봤고요. 14만 킬로 17년식 1,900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싸고 좋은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추가로 차량 정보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싸고 좋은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.
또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하체 점검부터 시작해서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당일 탁송 전액 할부, 또 고객님께서 타시던 차량이랑 대차도 가능하시니까요. 네, 언제든지 견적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무료 폐차도 최대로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아니어도 고객님께서 찾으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저희도 대규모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로 오시면 경차부터 시작해서 트럭까지 총 4만 대의 차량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선택의 폭이나 또 많은 차량 보유로 인해서 금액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는 조금이나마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저희는 365일 연중 무휴이고요. 언제든지 오시면 차량 구경하실 수 있으시고요. 다만 먼저 오시는 고객님으로 인하여 또 기다리는 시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싸고 좋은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오시는 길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-5 466호 스카이모터스입니다.